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1년 8월 13일 새벽 5시 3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8월 12일 종가가 30분 전에 끝났습니다. 오늘 미국 S&P 500 지수는 오늘 또 신고가입니다. 정말 미국은 괜찮네요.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 이 개미들이 참 이걸 시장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지금 그 미국 시장에 진출한 이 서학개미들은 굉장히 웃고 있죠. 이게 서학개미고. 그럼 완전히 우리 국내 토종 이 동학개미들은 완전히 그냥 슬픔에 잠겨 있어요. 지난번에 중국 홍콩 H주를 비롯해서 중국 증시가 아주 그래서 뭐 중국 투자자는 서럽다 또는 뭐 중국 탈출은 진흥순이다 이래갖고 제가 중국의 그 투자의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를 했는데, 이거 보니까 이 한국도 최근에 또 중국은 약간 반등하는 듯 하는데 뭐 중국도 여전히 뭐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뭐 하락 브레이크는 걸리는 상황인데 또 한국이 최근에 또 그래요. 하여튼 그 더군다나 이게 참 한국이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참 이렇게 추세가 무너지는 게 너무나 슬픕니다. 오늘 뭐 그 어제 강세를 보였던 그 미국의 그 1조 뭐 거의 1조 달러에 달하는 미국 경기부양책 수혜주가 뭐 여전히 추세의 강점에서는 아주 강세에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물론 뭐 나스닥 기술주가 잠깐 반등했지만 기술주는 추세를 돌려놓지 못하고 여전히 미국 경기부양책 수혜주 중심으로 공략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뉴스를 체크해보고 오늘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한국 증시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동학개미 여러분 좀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뉴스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한국 외국인 한국 증시에서 이탈하냐 뭐 이렇게 나오더라. 제가 보니까 그 두 가지 같습니다. 지금 원화가 지금 급격히 원화 가치가 급격히 약세로 접어들고, 그 다음에 그 반도체가 힘을 못 쓰고 있어요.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의 뭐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 비중이 굉장히 높은데 미국의 AMD가 폭락을 하고 또 미국의 반도체가 뭐 전체적으로는 뭐 그렇게 다른 쪽에 비하면 강하지 못하는 것이 좀 악재입니다.
하지만 미국 평균은 틀리죠. S&P 500은 또 신고가다. 기술주는 오늘 좀 힘을 내고 있다, 이런 겁니다. 이렇게 쫙 막판에 급등하는 거 보셨죠? 다우존스가 0.04% 상승, S&P 500이 0.30% 상승, 나스닥은 0.35% 상승입니다. S&P 500 맵을 보면 오늘 어제 많이 조정을 받았던 헬스케어, IT 쪽이 반등을 많이 했네요. 하지만 추세의 관점에서는 이쪽이 아니고 오늘은 좀 쉬고 있는 미국 경기부양책 수혜주가 주인공입니다. 반도체는 약해요. 계속. 이게 또 한국 증시에 영향을 미치고, 특히 여기 한국하고 가장 비슷한 게 AMD인데 AMD 주가가 좀 별로 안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 한국의 원화 가치부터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한국의 원화 가치는 한국 시장에서 달러 인버스가 한국의 원화 가치입니다. 근데 이 원화 가치가 외국인이 팔아서 빠지는 것도 있고, 원화 가치가 빠져서 외국인이 또 한국 주식을 패고 있는 이런 양상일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이 미국 증시하고는 좀 달리 지금 한국 원화 가치 지금 급격히 하락하고 있어요. 0.70%나 폭락을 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attention입니다. 한국의 원화가치 5등급 조과 패턴 하락입니다. 코덱스 레버리지를 한번 봐볼까요? 코덱스 레버리지 30분봉 차트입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사흘, 나흘째 급락이네요. 지금 이 perfect attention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93% 하락했어요. 코덱스 레버리지 4등급 하락 추세가 되겠습니다. 이게 전저점 부근에 좀, 근데 이게 마틴 게일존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한 게, 이게 저는 241선 상승하고 121선도 상승해야 되는데, 이게 121선이 보자, 685, 669, 겨우 상승하긴 하네요. 여기서 지금 전저점 부근에 와 있는데 반등의 위치에 와 있긴 한데 참 그렇습니다. 그 문제는 제가 한국 증시를 조금 심각하게 보는 거는 코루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루 한국 코스피 3배 레벨이다. 달러에 한국 주가 지수예요. 이거는 아예 마틴 게일존 자체가 없어요. 101선이 하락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이 코루가 폭락하면 한국 주식은 외국인이 계속 매도한다는 뜻이거든요. 이 달러로 된 한국 주가 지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75% 하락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코루 4등급 하락 추세입니다. 공교롭게도 제가 추세의 관점에서는 한국 코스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약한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한국 증시는 별로입니다.
하지만 뭐 날아가는 쪽이 있죠. 오늘 또 그 미국의 경기 부양책 수혜주는 날아가고 있습니다. 추세의 관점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경기 부양책 수혜주를 다시 봐보겠습니다. 미국의 건설기업부터 봐보겠습니다. NAIL 오늘 약간 쉬고 있네요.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1.82% 상승했습니다. 미국 건설기업 눌림목입니다. 여전히 1등급 대박 패턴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산업재로 가보겠습니다. DUSL 경기부양책 수혜주죠. 0.64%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산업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오늘 저는 이거를 왕창 더 실었습니다. 미국의 기초소재를 봐보겠습니다. UYM 미국 기초소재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37% 하락했습니다. 미국 기초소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TPOR 미국 운송기업입니다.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주의 예산이 가장 많이 투입되는 분야죠. 0.07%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운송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미국의 유틸리티를 가보겠습니다. UTSL 미국 유틸리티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64% 상승했습니다. 미국 유틸리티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소매업을 봐보겠습니다. RETL 미국 소매업입니다. 2.08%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소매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금융업도 1등급입니다. 봐보겠습니다. FAS 미국 금융 3배 레버리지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31% 상승했습니다. 미국 금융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이와 같이 여전히 그 경기부양책 수혜주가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경기부양책 수혜주는 아니지만 1등급으로 올라가는 종목을 봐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항공기업입니다. DFEN 미국 항공기업입니다. 2.15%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항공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로봇기업을 봐보겠습니다. UBOT 미국 로봇기업입니다. IT 쪽에서 가장 강하다 했죠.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75% 상승했습니다. 미국 로봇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했습니다.
그 다우존스 지수를 봐보겠습니다. UDOW 미국 다우 30입니다. 미국 다우 30 또 신고가입니다. 0.49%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다우 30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S&P 500 지수도 역사상 최고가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SPXL 미국 S&P 500 미국 평균이죠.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91% 상승했습니다. 미국 S&P 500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이와 같이 앞에 한국 증시에 투자하고 있는 동학개미는 울고 있는데 S&P 500이 신고가란 것은 서학개미들은 굉장히 웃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 투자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고 우리가 수익률을 많이 높이기 위해서는 기축국 통화 국가인 미국에 반드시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리튬앤드 2차전지가 또 1등급입니다. 봐보겠습니다. LIT 리튬앤드 2차전지입니다. 0.43% 상승했습니다. 요즘 뭐 2차전지, 전기차 이쪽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리튬앤드 2차전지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한국 시장에 가서 중국 전기차를 봐보겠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 액티브 일봉 차트입니다. 1.16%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중국 전기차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아까 한국 증시가 굉장히 꼬라박고 있죠. 이 와중이지만 한국의 2차 전지만은 예입니다. 1등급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타이거 KRX 2차전지 K 뉴딜 30분 차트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완전히 한국의 코스피하고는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네요. 그 2차전지 일봉에서 무려 1.40% 상승했습니다. 2차전지는 오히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한국 증시가 지금 꼬라박고 있는데 2차 전지에 투자하는 분들은 여전히 괜찮게 웃고 있습니다. 러시아로 가보겠습니다. RUSL 러시아 2배 레벨입니다. 0.25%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러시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요즘 유럽의 주가도 괜찮죠. 한번 봐보겠습니다. EURL 유럽 잘 나가고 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03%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유럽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BDI 벌크선 운임 지수가 좋은 모습입니다. 한번 봐보겠습니다.
BDRY, BDI 벌크선 운임지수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73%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BDI 벌크선 운임지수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설탕을 봐보겠습니다. SG 설탕 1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88% 상승했습니다. 설탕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코코아로 가보겠습니다. NIB 코코아 1배 레벨입니다. 0.10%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코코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커피로 가보겠습니다. JO 커피 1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69% 상승했습니다. 커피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농산물을 봐보겠습니다. DBA 농산물도 꾸준히 상승합니다. 0.31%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농산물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미국 경기부양책 수혜 원자재라 할 수 있는 목재로 가보겠습니다. WOOD 목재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64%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목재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2021년 8월 13일 미국자 기준은 8월 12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공포지수가 5등급입니다. 변동성 축소 가속 계속 유효합니다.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달러가 여전히 1등급이네요. 하지만 원자재도 분위기 괜찮습니다. 원자재도 상승 기조로 평가를 하겠습니다. 이쪽은 미국 고위험 채권은 3등급, 미국채는 4등급입니다. 위험자산 선호 진입이죠. 그리고 BDI 벌크선 운임지수 이런 건 아주 좋은 모습이 보이네요. 글로벌 증시의 원자재시장 모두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VIX의 위치와 달러 지수의 등급 위치를 체크를 합니다. 주가 지수는 VIX 등급의 상단선에 이렇게 금을 긋습니다. 원자재는 달러 지수 등급의 상단선에 금을 긋습니다. 이쪽은 3등급 상단선을 긋습니다. 그리고 상승 추세와 중립 사이인 2등급과 3등급 사이의 선을 긋고 중립과 하락 추세 사이인 3등급과 4등급 사이의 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세 가지 선이 나타나겠습니다. 여기서 중간선을 노란색 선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여기가 중간선, 여기는 여기가 중간선, 여기는 여기가 중간선입니다. 이 노란 중간선 아래쪽은 매도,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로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매도부터 봐보겠습니다. 그 노란 중간선 아래일 뿐만 아니라 아예 이 하단선 아래인 영역이 있어요. 여기죠. 여기는 굉장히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죠. 아예 뭐 인정사정 볼 필요 없습니다. 100% 매도, 전량 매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 중간선 아래인데 여기 하단선보다 위인 요 영역이 있어요. 여기는 50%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 중간선 위입니다. 그런데 여기 상단선보다는 아래인 이 영역이 있어요. 여기는 뭐 노란 중간선 위니까 매수하긴 한데 아주 썩 내키는 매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입질 매수, 눈치 보는 입질 매수 신호가 되겠습니다. 여기 원자재도 1등급, 2등급, 달러 강세 때문에 조심스럽게 매수하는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노란 중간선 위일 뿐만 아니라 아예 제일 위에 상단선까지 위인 영역이 있죠. 여기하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하고는 아예 안심하고 매수할 수 있죠. 공격적으로 매수해야죠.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이쪽도 여기는 입질 매수 신호지만 여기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에서 1등급, 2등급, BDI 벌크선 운임지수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입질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3등급, 원자재 1등급, 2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S&P 500, 미국 로봇기업, 미국 건설기업, 미국 기초소재, 미국 산업재, 미국 운송기업, 미국 항공기업, 미국 소매업, 미국 유틸리티, 미국 금융, 유럽, 중국 전기차, 러시아, 리튬이온 2차전지, 한국 2차전지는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오늘 주가의 관점에서는 약간 주춤하지만 추세의 관점으로 봐서는 여전히 미국 경기 부양책 수혜주가 1등급을 여전히 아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경기 부양책 수혜주를 오늘 뭐 눌림목이기 때문에 오늘 찬스 해가지고 저는 더 수량을 더 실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다우 30과 S&P 500은 또 연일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나스닥 바이오, 미국 원유기업, 미국 지방은행, 일본, 멕시코, 인도, 자율주행 전기차, 블록체인, 한국 에너지화학기업은 2등급 상승 추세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나스닥 100, 미국 러셀 2000, 미국 헬스케어, 미국 바이오, 중국 CSI 300, 중국 홍콩 H, 베트남, 라티노 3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미국 팡플러스, 미국 반도체 기업, 중국 IT 기업, emerging market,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200, 한국 IT 기업, 한국 코스닥은 4등 하락 추세 100% 매도입니다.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모두 하락 추세입니다. 아주 찝찝합니다. 미국 금강기업, 브라질 5등급 쪽박 패턴 하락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목재, 설탕, 커피, 코코아, 농산물 1등급 상승 추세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구리, 니켈 2등급 상승 추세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원유, 팔라듐, 플래티넘, 우라늄 3등급 중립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천연가스, 금, 아연 4등급 하락 추세 100% 매도입니다. 5등급 쪽박 패턴 하락이죠. 100% 매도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BDI 벌크선 운임지수 공격 매수 신호이죠. 미국 고위험 채권 3등급, 미국 국채 4등급 하락 추세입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달러가 1등급이란 것은 원화 약세입니다. 외국인이 계속 한국 주식을 계속 매도를 가속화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조금 우려가 됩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미국 증시는 날아가고 있죠. 덕분에 이 서학개미들은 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토종 우리 한국 시장을 지키고 있는 동학개미들은 이 한국 코스피, 코스닥 아주 쪽박 패턴까지는 아니라 해도 4등급 하락 추세로 지금 빠지고 있고 한국의 원화 가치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학개미는 완전히 순환이네요. 동학개미 여러분 힘내시고요. 제가 보기에는 한국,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도 미련 가질 필요 없습니다. 아직 반등은 하겠지만 일정 부분은 한국 주식도 비중을 축소해서 정말로 매일 웃고 있는 미국 증시 서학개미로 진출을 할 것을 권고합니다. 한번 미국 시장에서 돈을 벌어서 한번 이거 미국 시장에서 돈을 보면 수출을 해서 돈 번 거하고 효과가 똑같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별로 재미없는 한국 시장에서 이런 돈을 갖고 미국 증시에 진출하여 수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서학개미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동학개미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